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쭉 내 성장 과정을 생각해보고 지금 현 시대에 와서 지금 현실을 생각해 볼 때에 그때도 지금도 평안했으면 좋겠다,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은 변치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에 와서 가장 소원하고 간절히 바라는 게 뭐냐면은 어떤 것으로든지 속썩이지 아니하고 근심하지 아니하고 마음의 평안을 누렸으면 좋겠다. 비록 좀 못 먹고 살아도 못 입고 살아도 몸은 좀 힘들어도 마음속에 오는 평안, 그 평안은 사람이 만들 수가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만들 수 없습니다. 그 평안은 하나님이 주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여러분들을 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구석구석 세밀한 부분까지도 들여다보시고 간섭하여 주시고 바르게 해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가정의 경제를 보실 때에 경제가 궁핍하지 아니해서 경제적으로 평안한 복, 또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바라볼 때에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주님이 양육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어서 끝내는 자녀로 통해서 웃는 일, 기뻐하는 일, 즐거워하는 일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는 육체가 연약하여서 힘들고 어렵지만은 주님이 여러분들의 육체를 어루만져 주시어서 건강함으로 말미암아 오는 평안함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처럼 이 세상에 살면서 평안하기를 원하지만은 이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 우리가 바라는 대로 평안을 선물로 주지를 않아요. 오히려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우리의 삶을 파괴시키고 우리의 삶을 훼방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평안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흐트러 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온갖 것으로 우리의 믿음을 훼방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훼방을 당한 자들은 심한 고통을 당해요. 심한 괴로움을 당해요. 근심하며 걱정하며 고민하며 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모든 근심과 걱정과 고민을 해결받은 사람들이 경험을 한 그 고백이 있습니다. 그 고백이 욥기서 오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고난을 당하기 위해서 태어났다 그랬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욥기서 오 장 칠 절 말씀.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다. 아멘. 또 야곱도 그랬습니다. 에, 가나안 땅에 큰 흉년이 들어서 요셉을 먼저 그 흉년에 대비하기 위해서 에, 요셉을 애굽으로 보냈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애굽으로 그 가는 과정과 가정 속에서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는 과정과 거기에 따르는 야곱과 그 기타 사람들이 보면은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요셉에게도 야곱에게도 편안하지를 않았어요. 오늘 여러분들이나 나나 잘 알아야 할 것은, 지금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데 왜 내가 가는 길이 이리 가시밭길이지? 왜 내가 가는 길이 이렇게 고통스럽지? 왜 내가 가는 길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하는데 왜 이렇게 험난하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은요, 야곱의 가문을, 부족을 한 나라로 형성하기 위해서, 번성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위해서 시작하는 것은 야곱의 눈에 피눈물을 나게 했습니다. 요셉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원래 머물고 있는 이 가나안 땅에서 그들은 살고 있었는데 가나안 땅에 큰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흉년을 피하고 야곱의 이 부족을 애굽으로 보내서 한 민족을 이루고 한 민족이 한 나라를 형성하기 위해서 시작한 일은 야곱에게나 요셉에게나 큰 고통이었고 절망이었습니다. 여하튼 야곱은 그 일로 인해서 흉년으로 인해서 애굽에 내려가서 애굽의 고센 땅에서 바로 왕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왕에게 이제 인사를 할 때에 바로 왕이 요셉에게, 야곱에게 묻습니다. 올해 당신의 나이가 몇 살이나 됩니까? 하고 묻자 야곱이 바로 왕 앞에서 자기의 나이를 얘기하기 전에 먼저 얘기한 것이 있습니다. 그 야곱, 예, 바로 왕에게 자기 나이를 묻는 나이에 대해서 대답하기 전에 뭐라고 했느냐 하면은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그 삶이 다 잘 되어도 힘들어도 형통해도 가난해도 부자도 다 똑같은 세월에 똑같은 그 세월 속에서 자기의 삶이 흘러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자기가 그 나그네 길의 삶을 백삼십 년이나 살았는데 이 백삼십 년 동안 사는 삶을 돌아보니까는 하나도 편안하지를 못했어. 하나도 행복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 바로 왕에게 말하기를 내가 백삼십 년 살았는데 내 나이 얼마 되지 못하지만은 내 나그네 길에 연조에 내가 미치지 못합니다마는 그러나 백삼십 년 동안 살면서 나를 뒤를 돌아보니까 내 삶이 험악한 삶이었습니다. 험악한 세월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의 나이를 생각하고 여러분의 나이만큼 지금 살아온 그 삶을 한번 뒤돌아보세요. 행복했습니까? 어? 즐거웠습니까? 저는 누구를 만나든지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은 자기 살아온 삶을 얘기를 해보면은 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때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만나보지 못했어요. 그때는 배가 고팠습니다. 그때는 추웠습니다. 그때는 매를 많이 맞았습니다. 그때는 사람에게 예? 참 핍박도 많이 맞았습니다. 받았습니다. 어제 어떤 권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 동창이 있는데 그 동창이 어떻게 때렸는지, 예, 지금 만약에 목사가 됐으면 고발을 해보고 싶, 해버리고 싶다는 거예요. 지난 추억이 한 사람도 평안하지를 못했어요. 한 사람도 즐겁지를 못해요. 그것은 야곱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험악한 세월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험악한 세월을 뜯어 고쳐주시고, 할렐루야, 우리의 이 험악하고 고장나고 파괴되어지고 망가되어진 우리의 삶을 완전히 리모델링 해 주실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리모델링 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과거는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웠지만은 우리가 이 과거에 힘들고 어렵고 절망스럽고 험악한 것들을 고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런 삶을 고쳐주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살아야 하느냐 하는 것이 오늘 본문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로 십팔 절 말씀 안에서 지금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으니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이 삶에서 이렇게 고쳐지고 변화되어져서 우리의 평안함이 없고 우리의 고난과 고통이 지금 현재 머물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완전히 개조시켜 주시고 변화시켜 주셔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리모델링 되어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통해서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십삼 절을 보십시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성도의 가장 기초예요. 가장 기본이에요. 십삼 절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자기에게 타이르는 마음으로 십삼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아멘. 첫 번째로 우리의 슬픔이 변하고 우리의 고통이 변하고 우리의 절망과 좌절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라고 했느냐면 이 십삼 절 말씀에서 너 힘드냐? 너 고난당해 있느냐? 너 문제 있느냐? 너 근심 있느냐? 그러면 기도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모든 일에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부른 이 가스펠송 속에서도 뭐라고 했느냐면 내 하나님은 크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할렐루야. 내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 능력이 있는 하나님. 내 하나님은 내 삶에 어떤 부분이 고장나 있을지라도 고장난 것을 고쳐주시는, 못할 일이 전혀 없으신 분이 내 하나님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마찬가지로 우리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수억만 가지의 근심과 걱정과 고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십니다. 왜 기도하게 하시느냐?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당신이 져주셔요. 왜 우리에게 져주십니까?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성도의 가장 큰 힘은, 성도의 가장 큰 능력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예? 내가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근심이 있을수록, 문제가 있을수록, 마음의 소원이 있을수록, 급할수록 내가 해야 할 것은 기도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까? 다 같이 십육 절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아멘. 성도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하십시다. 나의 기도는 하나님을 이겨낸다. 나의 기도는 하나님을 설득시킨다. 그런 능력이 있는 힘이 내게 무엇이냐? 기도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자기의 삶을 변화시키고 자기의 길을 개척하고 자기의 삶이 형통하기를 원한다면, 그래서 자기의 근심과 걱정과 자기의 불행이 해결된다면, 자기의 모든 삶이 리모델링 되어서 깨끗하게 되기를 원한다면 기도로 승부를 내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하느냐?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자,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라는 말은 우리와 똑같다는 말이에요. 할렐루야. 우리와 똑같은 몸뚱아리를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 한 방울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아니한 이스라엘에게, 예? 이스라엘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셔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막혀버렸던 하늘이 뻥 뚫려서 기도, 비가 시작됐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삼 년 육 개월 동안 기도를 하고 삼 년이 넘도록 기도를 해도 기도를 해도 기도가 안, 응답이 안 되면은 우리는 기도를 중단할 것 같아요. 포기할 것 같아. 그러나 오늘 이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서 굳어버린 너의 불행한 삶, 너의 환경에서 굳어져 가지고는 도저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도 간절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지 않으면, 나 이 기도 응답해 주시지 않으면 나는 소망이 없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 제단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이곳에 불로 응답해 주시지 않으면 나는 끝입니다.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문이 닫혔던 그 문을 열어서 비를 쏟아 부어주셨으니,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도 여러분의 삶이 형통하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삶이 평안하기를 원하면은 가장 먼저 성도가 힘쓰고 애써야 할 것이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매일 저녁마다, 매일 새벽마다 교회에서 기도하면서 무엇을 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힘들어하고 짜증나고 그럴 때가 있느냐면은 성도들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저 사람은 저렇게 기도하는 것이 기도 응답을 받을 거리가 없는가 보구나, 기도할 필요가 없는가 보구나, 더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데, 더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데, 그럴 때마다 참 안타까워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맡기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간절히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볼 때 나도 그 사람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주님, 저 사람의 기도 지금 들으시지요? 저 사람의 형편 하나님이 아시지요? 저 사람이 지금 해결해야 할 문제, 치료받아야 할 문제, 이루어져야 할 문제 지금 아시지요? 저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보이시지요? 그러면은 그 사람 기도하는 모습에 나도 도전이 되고 그 사람을 위해서 나도 모르게 기도가 되는 거예요. 음. 나는 오늘 우리 화장제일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이 불행하다, 막혔다, 힘들다 그러지 말고 불행하고 힘들고 막히고 평안함이 없으면 없을수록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그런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를 엘리야처럼 간절히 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십육 절 십오 절부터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한번 읽어보십시다. 십오 절만 읽읍시다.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다 같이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이 건져주신답니다. 병들어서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그 병 중에서 건져주신답니다. 실패해서 하나님을 부르면 그 실패 속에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원래 굳어져 가지고는 가능성이 없는 문제 앞에서도 한나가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한나를 건져주시어서 아들 솔로몬을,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에 보면은요, 간절히 기도할 때에 병중에 있던 자들이 그때 고침을 받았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면은 이 병이 낫겠다고 믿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장애물을 뚫고 예수님 앞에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니 열두 해를 혈루병으로 앓던 여인이 고쳐졌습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주님의 말씀에, 말씀을 듣고 순종하니 삼십팔 년 동안이나 장기 투병 생활하던 일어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던 환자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자기 집으로 걸어갔습니다. 주님 말씀 앞에서 순종하고 자기의 환경과 자기의 형편과 자기의 불가능한 모든 문제를 변명거리로 삼지 아니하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였더니 실로암 못에 가서 씻었더니 소경이 눈을 뜨고 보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여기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그 환난에서 건져줄 것이니 그 이후에 너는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뭡니까? 감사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게 된다 이 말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하세요. 주여! 주님 앞에서 내 마음이 간절해지게 해주세요. 나에게 간절한 마음을 주세요. 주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믿음을 주세요. 그래서 나의 이 기도가 간절해지게 해주세요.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할렐루야, 베델에서 야곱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 야곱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나에게 간절한 믿음을 주세요. 여러분들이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 앞에 무장해제 될 겁니다. 그래, 너 문제 내가 해결해 줄게. 너 기도 내가 응답해 줄게. 이렇게 기도의 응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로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또 읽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보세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사람은요, 어지간한 고난이 있어도 흔들리지를 않아요. 그 약속을 보는 사람은, 요즘 새벽 기도 시간에 빌립보서를 봅니다마는 이 바울은 세상 욕심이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학문의 욕심, 민족의 욕심, 예? 성공의 욕심이 충만한 사람이었는데 그 바울을 데리고 천국 한번 보여주니까 그 천국을 보고 난 이후에 어떤 세상 것도 의미가 없었어요. 나는 어떻게 하든지 잠시 우리 주님 따라가서 본 저 천국을 꼭 나는 가야겠다는 그 믿음 속에서 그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하나님의 은밀한 일을 나에게 보여주면 성도는 그 믿음에서 흔들리지를 않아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만이 계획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그 은밀한 것을 보여줄 때에 성도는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지금 현재 아무리 힘들어도 힘들다 하지 않아요. 아무리 어려워도 어렵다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이 믿어지기 때문에 그 약속을 어떤 사람에게 보여주느냐 이 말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우리가 삶이 힘들고 어렵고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이 리모델링 되어서 평안하기를 원하면은 오늘 여기 말씀 속에서 뭐라고 했느냐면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두 번째로 십삼 절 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 것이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첫 번째, 기도해라. 두 번째, 기도에서 응답을 받은 자가 있느냐? 그러면은 즐겁느냐? 즐거우면 찬송해라, 감사해라. 할렐루야. 찬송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미 내가 지금 고난의 현장에 머물고 있지만 주님께서 내 이 문제에 해결해 주신 줄 믿고, 주님께서 내게 은혜 주신 줄 믿고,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네? 찬송하고 또 감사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특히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에게는 괴로운 중에도 즐거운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웬만한 믿음이 있는 교인이라면 괴로운 일이 있을 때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열심히 기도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은 즐거운 일이 있을 때, 평안할 때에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를 않아요. 사울 왕이 하나님 앞에서 붙들려서 왕이 되기 전에는 그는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갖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워주시고 난 이후에 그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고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을 때는 교만해져 버려요. 기도하지 않아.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우리의 삶도 한번 돌아보자 이 말이에요. 내가 그냥 고난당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냥 어려움에 처해지는 게 아니에요. 고난 가운데는 반드시 하나는 터닝 포인트가 있고 하나는 매를 맞아서 고난당하는 게 있어요. 터닝 포인트는 뭡니까? 그 고난으로 통해서 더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더 큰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러나 고난당하는 성도 가운데 또 하나의 문제는 뭐냐면은 잘 되었을 때 교만해졌기 때문에, 잘 되어졌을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기 때문에, 군림하려고 하기 때문에 고난당하는 성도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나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 여러분들 가운데에서 고난이 있다고 한다면 그 고난이 더 큰 은혜를 주시고 더 큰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이 고난이 터닝 포인트가 되기를 바래요. 응? 여러분이 당한 고난이 교만해서 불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해서 하나님 앞에 매를 맞는 고난이 되지 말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행할 때 겸손해야 돼요. 나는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나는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해낼 수 없습니다.
나는 주님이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어떤 길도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도와주세요 하면서 늘 주님 앞에서 겸손한 믿음으로 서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즐거운 일이 있고 평안할 때에 감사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 여러분에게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내게 있어서 가장 명약은 무엇이었느냐면 하루 천 번 이상 오늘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생각해서 사소한 것이라도 오늘 하나님이 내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 하루 천 번 이상 감사하는 거예요. 제가 어느 목사님들 모임에서 설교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내가 살아날 수 있었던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어떤 약도 지금 먹을 수가 없습니다. 먹지 못했습니다. 몸에 좋다는 것은 먹지만은 암을 고칠 수 있는 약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약은 내가 매일 내 목회 현장에서, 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 것이 무엇인가를 천 가지를 생각해서 그것을 감사를 합니다. 그러니 그런 감사가 내게 생각이 나아지고 감사할 때 하나님 앞에 무슨 불평이 있겠어? 하나님 앞에 무슨 불만이 있겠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이 원망과 불평이지. 그러니 기도하여 응답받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평안할 때에는 하나님 잊어버리지 마세요. 무엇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을 잊어버리지 말라 이 말이에요. 잊어버리지 않는 방법이 뭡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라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 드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지금 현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양함으로 여러분의 삶에 모든 어두운 것들이 다 물러가고 찬란한 복된 평안함이 여러분의 삶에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